명한테 있는데?
수진에 내가 니 바꿔.
아, 뭐야 이거 짜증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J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네, 저희 생일 특집으로 한번 도시능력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J입니다. 자, 능력 추첨은 바로 시작할게요. 스타트.
뭔가 느낌상 생일빵 칠 것 같아 애들.
나 렉 걸린다, 갑자기.
뭐라고 치면 돼요?
VA help라고 치시면 됩니다.
네.
능력이 없거나 5버전데요. 저 완전 좋은데 5버저야.
와, 야, 나 일진이다.
자, 여러분들, 뭐지, 절대로 저는 다시 뽑는다는 거 안 할 거예요.
아, 뭐야, 이거.
이제부터.
네, 이제 다시 뽑는다고 없애죠. VA yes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 뭐야, 이거. 이거 완전 썩었어.
Yes or no. 딱 기회는 두 번이야. Yes or.
나 썩었어. 나 썩었어.
나 능력을 다시 뽑았는데 또 똑같은 거 나왔어.
피해서.
그럴 수가 있어요?
네, 아니, 저도 그게 궁금한.
자, 한번 더 할게요.
과연?
어쩔 수 없지. 빨리빨리 하자.
아, 더 썩었어.
이런 썩을.
나 C 등급.
자, 맵이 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나 원래 신등급이었는데.
근데 철이 없는데, 지금. 아. 아, 잠깐만.
저를?
왜 내가 썼지, 벌써?
자, 인챈트 레벨 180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님, 모자가
이제 한 번밖에 못한다.
아,
사라졌는데?
오케이, 못 가.
잭님,
님사정. 님사정.
오?
모자 증발?
우와!
우와, 쩐다, 쩐다.
저도 모자 하나만 주실 분.
와, 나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겠다.
모자 증발됐는데?
싫은데 내가 왜 줘야 되지? 나도 아까운데.
조코야, 네가 내 걸 해줘야 될 것 같아.
응?
나 이거 안 만들어줘.
나 모르겠어.
나 왜 이렇게 썩었지?
나 이거 어떡하지? 안 만들어지는데?
뭐가 안 만들어져?
이거
챈트가.
아!
아, OP를 하나씩 주고 할게요, OP를.
잘하면 내가 이길지도 모르겠는데.
아니야, 넌 이길 수가 없어.
내가 이겨.
이거 용암 퍼도 되나요?
잘하면.
네?
너무 당연히 써야죠.
용암.
나 또 다 뭐 할 겁니까?
용암 쓰면 안 돼요.
어?
안 돼.
아, 그러고 보니 나는 양동이가 필요 없.
그런데 내 능력.
용암을 푸시면 안 돼요.
안 돼.
나 갑니다.
다크님,
네?
GG 다크 맞는데? 왜 OP가 안 되지?
아하, 이거구나.
대문자, 소문자 바꾸실 거 아니야?
잠깐 물 푸시려는 분 저 따라오세요. 네, 이거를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서 물.
아,
다크님 닉네임 좀 채팅창에다 써주실 수 있을까요?
너 누구야? 저기.
아이디 좀?
지금 빨리 써주세요.
이게 뭐.
그래야지.
저 근데 문제가 있는데. 됐다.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아직 킬 타임 아니죠?
네, 됐어요. 네, 킬 타임은 자동대로 옵저버가 알려줄 거고요.
저 잠깐만.
네. 아, 오늘 잘하면 제가 이길지도.
아니야, 넌 절대 이길 수 없어.
물 어디서 푸죠?
잘하면.
물은 뭐지, 옆에 라인님 따라가세요.
뭐.
아, 나 이미 쳤어.
야,
옆에 있어요. 뭐지, 입구 옆에.
아, 물이라고 써있네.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구멍이 있는데 전 지금 조커를 만났거든요.
나 능력 한번 참 좋다.
난 참 썩었다.
능력 한번 참 쓰레기다.
<laughs>
아니, 미스터 감님입니까?
난 높은 곳일수록 좋아.
저도 갔습니다.
님들아.
저도 갔습니다.
저 던져야 될 것 같아.
어, 어, 어.
여기 마크.
아니, 싸우러 온 게 아니에요. 싸우러 온 게 아니에요. 걱정 마.
어차피 지금 못 싸워.
싸우러 온 게 아니에요. 맹수, 맹수.
야, 잠깐 맥도날드 잘린 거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맥도날드 잘렸어요.
진짜 마이 게살버거.
근데
<laughs>
아, 근데 제 능력 너무 썩었어요, 지금.
어쩌라고, 님 사정이라고 찡찡거리지 마.
맞아.
얘가 진짜 유딩보다 더해.
연빙.
자, 반복하는 반복문 사용하지 마세요. 저희 방송 하나의 더 규칙입니다.
참.
이제부터 벌점제를 시행할 거예요.
이게 뭐.
GN클랜 같다.
그쵸. GN클랜의 까다로운 벌칙 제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어떻게 다 정했는지.
근데 여기 있잖아요.
응.
블럭 같은 거 부셔도 돼요?
당근?
네, 부셔도 되는데 다이아몬드 블럭은 제외합니다.
아, 그거 말고 그냥 호박이나 흙 그런 거.
조코야.
어?
유리 다른 거 다 부숴도 돼.
내가 능력 보여줄까?
아니?
능력 공개 금지.
엄청나게 고통스러울 거야.
능력 공개 금지.
누구세요? 아,
제 능력 보여줘요.
등급 공개는?
제 능력도 있는데요.
등급 공개, 등급 공개.
저 SS 등급인데 좀 맞아볼래?
아, 미친. 살려.
지속적으로 고통받는데 이거. 계속
아, 미친.
걔 포션이야, 포션.
죽을 때까지 고통받는 거래 이거.
아, 뻥 까고 있네. 그런 느낌.
진짜야? 써줘? 써줘?
나한테 왜 나한테 쓰라고 해?
<laughs> 같이 댕기자, 같이 댕기자.
아, 왜 이래, 이 아저씨.
지금은 능력이 비활성화되어 있어요.
아니, 나 버릴 것 같은데.
야, 칼 버려, 칼 버려.
나 버릴 것 같은데.
칼 이렇게 해놔.
진짜 합동?
응, 합동, 합동.
맹세?
응.
야, 연합할래? 야, 2대2대2 팀전 할래, 지금?
아니, 연합 따윈 없습니다.
아, 근데 팀전 한 번만
야, 우리 팀전.
그냥 같이 다니는 건 되잖아.
해보자.
연합 없어. 같이 다니는 거 없어.
아, 팀전 한 번만 해보자. 왜 계속.
연합, 그럴 거면은 사람을 데려오던가, 니네들이.
야, 6명이 제일 좋아.
강해 강해 하면서 뭐지, 남몰래 연합하시면은, 그것도 다음부터 방송 절대로 못하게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로 한 번만 연합 한 판만 해보자.
아, 방송을 만드는 규칙은 저 아닙니까?
근데 연합을 왜 못하는 거야?
BJ잖아.
아, 그냥 따로 그냥 하지 마. 귀찮게 왜 그래, 걔.
얘들이 그러고 싶으면은 방송을 따로 그냥.
어.
오기 해.
그래, 귀찮게 왜 그래. 아,
야, 무적 해제해, 무적 해제.
싫어.
빨리 해.
알아서 옷 보자가 하겠지, 찐따야.
아, 못 찐따야.
제가 가는 것이 좋을 것이오.
조코야, 나랑 한번 해볼래?
어?
뭐야, 저 자식.
<laughs> 난 만만한 애가 아니야, 지금.
제가
지금 내가 능력이 너무 강력한 거야.
가는 것이, 오? 잭 뒤짐, 잭 뒤짐.
어?
잠깐만, 나 살려줘.
어디 있으실까?
뭐야, 쟤.
어디 있으실까?
아,
우와! 좋다.
벌써 죽였어?
센 거예요?
와.
왜 이렇게 빨라?
방금.
조코야, 니 뭐야? 능력 등급 보여줘봐.
아니, 조커 능력발 아니야. 나 낙댐발이야, 나 낙댐.
<laughs>
솔직히,
아, 어쩐지.
아, 난 좀 조커가 저런.
맞지, 조커는 찌질한 게 있잖아. 유딘기가 있잖아. 그래서 밀치기 검을 썼어.
근데 솔직히 저건 매너에 줘야 되지 않냐?
아, 조커 좀 찐찌버거잖아. 그래서
네, 내가 딱 할 말이네.
밀치기 검을 쓰고 있어, 밀치기 검을. 진짜 찐찌.
야, 솔직히 미치거면 진짜 찐찌들만 쓰는 거야.
아, 밀치기는 좀 그렇다, 진짜.
맞아, 진짜 찌질하다. 와, 밀치기 검 하나로. 우와, 진짜.
예후.
와, 찌질함의 대명사.
밀치기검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연합.
야, 조커야 연합하자 이런 소리 들렸습니다.
뻥이야. 야, 이렇게 말하겠냐, 그럼?
탈출.
갠톡으로 하지.
시작입니다.
갠스캅으로 하지, 갠스캅.
아,
야, 킥해, 킥, 킥. 일단 킥해.
근데 너는 어떻게 살아남아?
뜨거운 맛.
너는,
먼저 뭐지, 다크를 바로 밴시킬 수 있게 먼저 DOP를 시켜놓자.
왜, 난 왜?
네가 방금 연합 모시기랑 하기로 했다고 했잖아.
일단 조커는 제가 일단 약하다.
연합하려고 그러면 내가, 아, 잠깐만, 얘 렉. 오, 오케이.
쟤 또,
연합하려면 내가 개인 스캅으로 하겠지. 니네 다 들리는 곳에서 말하겠냐?
레미세
와.
넌 그 정도로 생각이 없는 아이는 아닌데.
누가? 뭐야? 뭐야, 누구야? 아, 진짜.
봐봐, 내가 그 정도로 생각이 없는 아니야, 아니야.
아, 방금 왜 한 번씩 왜 데미지가 입었대? 이상하다? 아, 서버.
<laughs>
야, 어떤 데 능력 있어? 막 갑자기 때려지는 능력?
뭐야, 얘 뭐야? 너 뭐야?
야, 계속 데미지를 입어! 이거 뭐야?
그러니까, 나도 그래.
뭐야?
너 도대체 능력이 뭐야? 너 무기빨이야.
나 너 거보다 좋은 능력, 너 거보다 좋은 능력이다. 너 거보다 좋은 능력.
야, 얘 진짜 무기빨이야. 얘 무기빨, 무기빨.
너 거보다.
나 망했어!
와우!
잠깐만, 누구 남았죠?
오,
아, 진짜.
짜증나, 뭐야. 그럼 나,
다크 때문에 나 피 엄청 달았어. 낙댐 받아가지고.
왜?
야, 근데,
왜? 내가 그거 내 스킬이 아니야.
누구 건데?
야, 그럼 이제 난 끝이야?
나는 아무것도 안.
기다려. 기다리면 돼. 다시 들어와봐. 그래서 기다리면 돼.
근데 나 무기가 없는데? 아니, 무기 다 다시 만들으라고, 그럼?
야, 얘 폭파 때문에 짜증난다, 야.
님들 어디 있죠?
야, 너 스킬 뭐였냐?
안 알려줘.
누구야?
아니야, 넌 죽었어, 임마.
야, 레몬이 여기 있다. 레몬이 여기 있다.
아, 진짜 계속 때려줘, 누구야?
First blood.
있는데?
Nice shot.
잭님, 제 능력 말해줘도 돼요?
어, 넌 끝났으니까.
끝났으니까.
아, 짜증나. 그럼 난 그냥 이제 꺼도 되겠네. 그거 소울 샌드 있잖아요. 그거 소울 샌드 설치하고 철개로 왼쪽 누르면 폭파해요.
저 포철. 야, 여러분들 빨리빨리 시작하세요. 그래야지 2부도 하죠. 또 두 번째도 하죠.
네, 2부 빨리 해야죠. 2부 가야죠.
네, 능력자 빨리.
아, 근데 저는 뭐예요, 그럼 이제?
님, 누구 마인고 있는데 누구시죠?
나.
조커요.
아, 근데 있잖아요. 라임 진짜 무기빨, 무기빨.
뭐야, 뭐야, 뭐야.
조심.
야, 뭐해. 야, 때리지 마.
<laughs> 때려야지, 왜 때리지 마야.
무기빨, 무기빨.
아니, 잭이만 나 때린다고.
나 라임이한테 있는데?
어, 튀기네. 내가 니 봤거든.
아, 뭐야, 이거. 짜증나는데?
나 진짜 긴장했어.
피해야지. 운동장이고.
잠깐만요, 타임, 잠깐만.
타임이 어딨어?
맞아, 타임이 어딨어.
쟤 쳤다. 쟤 아픈가 봐. 쳤다, 쳤다. 넌 진짜.
자, 9시 23분에, 네, 전부 다 전체 TP 할게요.
올티피.
저도 TP 할 거예요?
아, 자.
저기 누구들? 아, 저기 싸우고 있다. 이겨라. 미스터 감님 이겨라.
저기 누구 있는데?
미스터 감님 이겨라. <laughs> 미스터 감님 미스터 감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내 능력 간다.
야, 와.
아, 쉣. 모래에서 썩었네.
아야, 능력 얘기하면 뭐하냐, 죽은 놈이. 어머, 얘, 나 칼 버렸어. 나 미친 칼 버렸어.
<laughs> 칼 먹어, 칼 먹어.
칼 버렸어. 괜찮아. 죽이면 돼.
와, 진짜,
아!
아,
와, 얘 봐봐.
아.
와.
너 뭐야?
왜 나까지 죽여?
도피 좀.
네가 템 먹었잖아.
아, 뭐야, 이거.
잭님 오피요.
누가 템 먹으래, 그래서?
아, 나 모자가 없어가지고 문제야.
아, 라임 진짜 막.
자, 그러면
뭐야, 왜 나 죽여?
나 왜 데미지 받지?
조커랑 라임님밖에 없어요?
뭐야.
야, 저거야.
아, 진짜
아, 나 죽었어.
야, 내 능력 때문에 얘 죽었어.
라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자, 스타트!
나 능력.
자, 공격.
아야, 잠깐만.
이겨라.
야, 뭐야, 다크, 너 뭐야?
자.
아, 다크 뭐야?
이겨라.
왜 날 죽여?
야, 잠깐만. 야, 나 타임, 타임. 나 진짜 타임.
나도 타임, 나도 타임.
야, 일단 싸우지 말자.
뭐, 그래.
나 더블 킬 했어.
다크가 때렸어.
왜?
다크가 나 때렸잖아.
왜?
너 죽었잖아.
뭐야, 이거.
나 스킬.
부활?
너 칼로 때린 거 봤거든?
그니까 스킬, 이거. 아니!
응.
이거.
뭔데?
이거라고.
자, 바로 시작할게요. 3, 2, 1, 액션!
부활? 부활?
자, 때려라, 때려, 때려!
이겨라.
자, 피해가는 거 없습니다. 여기 횡단보도 네모칸에서 죽이세요, 다.
누가 자꾸 능력 써.
<laughs>
라임이 져라.
여기 횡단보도 네모칸에서 전부 다 일하세요.
라임이 져라.
아, 야, 레모나.
아, 진짜.
아, 진짜 그만 좀 해.
라임이
그러니까 여기
아, 이거 그러면
아, 야, 와이유 때문에 헷갈렸어.
가운데서 전부 다 확인.
아, 짜증나.
라임이 져라. 라임이
넌 뭐야?
저라, 라임이, 저라.
져라.
라임이 져라.
야, 둘이 연합했나 본데?
라임이를 다굴 깔아.
야, 둘이
아싸!
자, 라임이 죽었습니다.
연합했네.
아자.
자크님과.
왜 날 죽였 또? 누가 공격했어?
자, 갑니다, 갑니다. 또 나갔어요. 또 나갔어요.
아니, 다크 이겨라.
텔레포트 다시 합니다.
다크 이겨라. 다크 이겨라.
와, 진짜 찌질하게, 와.
자, 조커 나갔어요. 조커 나갔어요. 조커 아웃.
예.
와, 다크의 승리.
아, 계속.
자, 다크 승리.
아, 뭐야?
오케이.
야, 뭐야?
와, 다크.
오.
오, 다크 헌데. 야, 다크 헐어.
그런 게 어딨어?
야,
다크 헐어.
아, 반칙 썼잖아.
왜 날 때려? 얘,
근데 철개 한 개만 주세요. 철개 하나만.
펜타킬이다!
야, 뭐야, 얘 뭐야. 얘 때려요. 끝나는데.
요?
저 TP 좀.
아싸, 내가 1살다야. 아, 뭐야.
펜타킬!
와, 조코 지금 뭐 하는 거임?
미친놈.
살인? 와.
펜타킬!
조코 막 살인시키는데? 베네 쟤 미쳤음.
아, 이 서버에서는 command block을 사용할 수가 없대.
야, 조코 밴해야 될 것 같아.
조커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걔 원래 또라이였잖아.
어딨어?
맞아, 조커 원래 또라이야.
또라이, 찐찌 또라이지.
어딨어?
나 이제 능력, 조코야.
근데 TP 좀.
너 어딨어?
야, 내 거!
얘 잠깐 나,
자, 갑바들 다 벗으세요. 갑바 지금 당장 안 벗으시면은. 네, 그거.
이 자식,
저 템이 너무 많아서 못
제가.
내 이놈, 이 자식.
벗어요.
오호!
자, 여러분.